다 아는 노래잖아. 그죠? 뭐 너무 집구석들이. 여기는 초상집이 아니고 있잖아요. <laughs> 거지 공연하는 데다. 그러니까 초상집에 문상 온 것처럼 그렇게 그냥 떠가 쳐다보지 말고, 예, 거지하고 같이 즐겨야 돼. 알았지요? 네. 알았나? 야, 똑똑다. 그래요. 보기보다. 그래요. 그러면 내가 천년지기 한 곡 불러드릴 테니까 생목을 사실 좀 질렀더니 내가 목이 좀 많이 안 좋아. 그러니까 내가 저 가수들은 그래서 좀 편하게 공연을 해요. 이래 보면은 특히 현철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지금 많이 들었잖아, 그죠? 많이 들어가지고 어, 아미새가 고음이 잘 올라가면 여러분들한테 마이크를 이렇게 막 넘겨. 어, 아미새! 그렇지. 이렇게 마이크를 넘기면 여러분들이 막 따라한다니까. 어, 그 뭔 말인지 알지요? 그러면 내가 천년지기 한 곡 불러드릴 테니까 내가 친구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같이 따라해줘. 알았지요? 어, 이쪽은 분위기가 좋아가 이쪽이 잘할 것 같아가 이쪽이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, 뭐 보여줘야 좀 못하, 못하는 것들이 따라할 것 같아. 이거 안 써도 되는데. 아이, 고마워요. 자, 뭔 말인지 알지요? 그래. 자, 그러면 내가 친구야 할 테니까 따라해줘. 여기 옆에 배우게. 자, 친구야! 어머야, 이거 말이 어렵다. 뭔 말인지 알죠? 어, 친구야 하면 친구야를 따라해줘. 알았죠? 자, 친구야! 이 염병하네 지랄하고. 하여튼간에, 아, 금방 얘기하는 거 못 보고, 못, 금방 얘기하는 거 보고 안 배웠나요? 잘 보고 배워! 여기, 자, 아니, 저 사람, 저기 있는 사람들이 모자라는 게 아니고, 이 밑에 수맥이 흐르다 보니까, 그래. 자, 그러면 저기 보고 배우게. 자, 친구야! 염병하네. 아까 잘하던데. 아니, 아까는 친구야 그러니까 너무 우리 우정의 잔을 이렇게 따라 하던데, 그새 까먹었나? <laughs> 아니, 노래는 나오고 반주는 나오는데 친구야 하면 친구야 그러면 뒤에 노래가 되냐고요? 안 되지. 뭔 말인지 몰라요. 알면서 왜 그랬나요? 그냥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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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다시 한 번 더. 내가 이제 친구야 그러면 다 같이 따라해줘. 알았죠? 예. 자, 그래야 음악 소리가 나오지. 자, 정신 차리고. 친구야! 잘하네, 씨. 자, 가자. 박수! 좋다! 헤이! 얼씨구! 예! 하이! 좋다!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. 친구야. 잘한다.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잘한다. 헤이, 좋다. 어, 머리 위에 손 올리고 이제 같이 박수 쳐요 이제. 헤이, 하나, 둘, 셋, 넷. 야, 분위기 좋다. 헤이, 좋다. 내가 외로워할 때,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. 다 같이 친구야. 좋다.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다 같이 친구야. 좋다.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여러분은 좋은 친구야. 여러분은 멋진 친구야. 차렷 경례. 그 소리가 작다. 어, 여러분들이 노래 끝나고 나면은 막.